오늘 소개할 영웅은 한때 모든 사람들이 사랑했던 영웅 바로 라인하르트야. 지금의 라인하르트는 팀에 나오기만 해도 모두가 싫어하는 영웅이지만 오버워치 원 출시 초기 당시에는 국밥 영웅 중에 하나였어. 플레이하는 것만으로도 낭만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라인하르트는 자유 경쟁전만 있던 시절 라인을 필두로 한 라인 자리야 혹은 라인 디바 호그를 사용하는 삼 탱 메타가 유행했었는데 당시 오피라고 평가받던 아나와도 궁합이 잘 맞았기 때문에 경쟁전에도 자주 보였어. 하지만 윈스턴의 상향과 같이 사용했던 영웅들이 모두 너프를 당하면서 점점 모습을 감추게 되었는데 브리기테라는 영웅이 등장하게 되면서 삼삼 조합이 유행하게 되었고 상위 티어 경쟁전과 대회에서 많은 명장면을 탄생시키면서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 메타에서 가장 오랫동안 사용했던 영웅이기도 해. 사실 라인하르트는 낭만 영웅이기도 했지만 고통받는 영웅이기도 했는데 각종 버그들이 넘쳐나고 공격과 방패를 동시에 사용할 수 없다 보니 상대의 공격을 막는 데에만 급급해서 맞고만 끝나는 경우가 자주 발생했고 현재 오버워치 이로 넘어와서도 팀합이 좋지 않은 이상 고통만 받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은 편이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라인하르트가 그렇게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비록 지금은 아니지만 한때 메타를 이끌어갔던 영웅 라인하르트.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그래도 리퍼보단 낫다.